안녕하세요. 병의원 세금 오 분 강의의 이은지 세무사입니다. 오늘은 병원 건물을 이제 구입을 하시게 될 경우에 좀 고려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병원을 운영을 하시면서 좀 돈을 많이 버셨어요. 그러면 어 그냥 이 병, 이 건물을 내가 사고 싶다라는 이제 의, 이제 의욕이 많이 드실 수가 있잖아요. 그렇다고 무턱대고 그 건물을 사들인다. 그거는 조금 위험하시고요. 왜 위험하냐? 자금 출처에 대한 입증이 가능해야 되거든요. 건물이 한두 푼 하는 게 아니라 뭐 한 이십억 정도 한다고 예를 들어볼게요. 그러면 원장님이 이 병원을 좀 꽤 오랫동안 운영을 하셨어요. 꽤 오랫동안 운영을 하셨는데 어, 우리가 소득세 신고를 하면서 매출을 많이 숨겼단 말이죠. 매출을 많이 숨겨서 어, 소득 저기 세무서에서는 원장님의 소득을 음, 한 십억 정도로 파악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십억의 건물을 떡하니 구입을 하셨어요. 그러면 자금 출처 조사가 나오게 되겠죠. 세무서에서 보기에는 원장님이 번 돈은 십억 뿐인데 나머지 십억은 어디서 나셨어요? 하고 이, 그거에 대해서 좀 소명을 해주세요. 아니면은 소명을 못하면 당신은 사업을 하면서 매출을 누락을 했거나 아니면 부모님으로부터 뭐 상속을 받았거나 증여를 받았는데 그거를 신고를 누락한 걸로 이제 보게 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무턱대고 이제 건물을 사시면 안 되고 본인이 소득 신고를 어떻게 했는지, 세무서에 신고된 나의 소득은 어디까지 되는지 꼭 한번 점검을 하시고 건물 구입 계획을 세우셔야 되고요. 그리고 병원 원장님의 명의로 취득을 하는 것보다 배우자분의 명의로 취득을 하는 것도 좀 절세 효과가 있을 수가 있는데 무조건 절세가 되는 건 아니고요. 이제 여러 가지 어, 가, 이제 가정을 좀 하고 세금 계산을 한번 이제 어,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보시는 게 좋으시거든요. 근데 배우자 명의로 취득을 했을 경우에 장점은 건물분 부가가치세를 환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은 병원은 대부분 면세사업자이기 때문에 부가가치세 신고 납부 의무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내가 건물을 구입해 하면서 내가 지급, 지불한 그 부가가치세를 일반 과세자라면은 내가 다시 부가가치세를 환급을 받게 되는데 면세사업자들은 그 부가가치세를 환급을 못 받고 그냥 비용 처리를 하게 되거든요. 비용 처리를 하게 되면은 내 세율이 사십 퍼센트다. 그러면 사십 퍼센트의 절세 효과밖에 못 누려요. 근데 일반 과세자들은 내가 지불한 부가가치세를 백 퍼센트 다 환급을 받기 때문에 배우자 명의로 취득을 하시고 이 배우자분이 부동산 임대업으로 사업자 등록을 하게 되시면 일반 과세자로서 부가가치세 환급을 전액 받으실 수가 있고요.
임차료 지불해야겠죠. 원장님이 그 배우자분 명의의 건물에 임대료를 계속 지-, 임차료를 지불을 하셔야 돼요. 그럼 병원은 비용 처리를 할 수가 있고 그로 인한 절세 효과를 또 누릴 수가 있게 되겠죠. 그리고 하나 주의를 하셔야 될 게 배우자 명의로 취득을 했을 경우에 배우자님의 다른 소득이 좀 없으셔야 돼요. 배우자님이 소득세율이 최고세율에 해당이 안 돼야 이 원장님과 배우자분의 절세 효과를 좀 극대화시킬 수가 있고, 그리고 만약에 배우자분이 다른 소득 활동이 전혀 없으셨던 분이다라고 하시면은 원장님이 이제 배우자분께 육억 원의 증여를, 현금 증여를 하게 되시는 거죠. 그러면 어, 남편으로부터 받은 자금 뭐 오억, 오억으로, 뭐 오억이든 육억이든 이 돈으로 내가 건물을 구입을 했다. 이게 자금 출처가 또 충분히 소명이 되니까 어, 이렇게 배우자 명의로 취득하는 방법도 어, 고려해 볼 만한 절세 팁입니다. 이상 병원 건물 구입 시 고려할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